자, 첫 번째 종목은 윙입푸드, 두 번째 케이엘넷, 그 다음에 우원개발, 파워넷, 필룩스, 요까지가 앱이 날려주는 종목까지죠. 그 다음에 서울전자통신, 평화산업, 요거는 조금 더 나왔는데 같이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윙입푸드. 윙입푸드는 포착가가 1525원이죠. 자, 1525원이고, 그 다음에 1차 매수가가 포착가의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차 매수가가 포착가의 마이너스 2%, 손절가가 포착가의 마이너스 3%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가 손절선이고, 그 다음에 1차, 2차 매수가, 1차 매수가죠. 근데 지금 매수가가 오지 않았죠. 하지만 포착가에서 그냥 수익이 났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수익이 났는지 그냥 한번 대충 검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8% 정도 수익이 났죠. 8% 정도 수익이 났지만 매수가가 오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케이엘넷. 자, 케이엘넷 포착가가 2930원, 추천가가 2901원, 그 다음에 2872원, 손절가가 2843원입니다. 이거는 보니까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타이밍이죠. 자, 1차 매수가가 얼마죠? 2901원, 2901원. 그 다음에 2차 매수가가 2872원, 3차 매수가가 2843원. 아, 3차 매수가가 손절가죠. 자, 손절가부터 시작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2910원, 저점에서 여기 손절가 바로 위에서 여기서부터 2차 매수가부터 수익이 났다라고 하면은 얼마 정도 수익이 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크죠? 수익이 엄청 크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우원개발. 자, 우원개발은 손절가 요거 한번 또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 선으로 그어서 하면은 눈에 보기 편하기 때문에 제가 선을 그어드리고 있는데, 본인이 할 때는 선 그을 필요 없습니다. 제가 여기 여러분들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일부러 선을 긋는 겁니다. 자, 1차 매수가가 5673원이죠. 그 다음에 2차 매수가가 5616원, 그 다음에 손절가가 5559원입니다. 자, 9시에 나왔죠. 9시에. 9시에 나와서 손절가를 거의 건드리고 올라갔습니다. 그죠? 손절가를 거의 건드리고 올라갔는데 요거 4분이니까 요거는 일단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는 있었지만 기초 초보자들한테는 조금 어려운 부분입니다. 왜? 손절가를 살짝 건드렸기 때문에. 근데 이 보실 줄 아시는 분은 여기 지금 거래가 증가를 하였고 거래가 줄었습니다. 여기는 뭐냐면은 눌림목이라는 거죠. 눌림목. 눌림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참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갭 상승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것을 조금 더 눈여겨봤다라고 하면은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그냥 여기서 2차 매수가에서 수익이 났다라고 한다면은 최소 12% 정도 수익이 났겠죠. 12%. 근데 초보자들은 조금 힘들 수 있다. 초보자들은 안 되겠죠, 그냥. 자, 그 다음에 파워넷. 자, 파워넷은 포착가가 4,695원입니다. 4,695원이고요. 그 다음에 1차 매수가가 4,649원, 4,649원이고 2차 매수가가 4,602원. 자, 손절가가 4,555원. 자, 이것도 9시에 바로 발간이 됐죠. 자, 여기서부터 매수해서 여기까지 먹을 수가 있었죠. 자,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 한번 봅시다. 3.39%. 자, 그 다음에 필룩스. 필룩스는 우리 오늘의 가치주 해서 한 1000% 정도 수익이 났었는데, 저는 한 200% 정도 수익을 내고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을 잘 내었기 때문에 감사한 거죠. 자, 손절가가 14,599원, 1차 매수가가 14,900원, 2차 매수가가 14,749원입니다. 자, 1차 매수가부터 충분히 진입이 가능하죠. 여기죠. 자, 여기서부터 고가까지 얼마나 수익이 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각도로 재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정확한 수치는 아닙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좀 있습니다. 좀 마이너스가 많을 겁니다. 자, 3.95%. 이것도 수익이죠. 3.95% 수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앱으로 나가는 거는 5종목까지 밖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 안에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보고요. 윙입푸드는 매수가가 오지 않아서 그냥 이거는 매수를 하지 않았다고 보고, 그 다음에 우원개발은 초보자들은 약간 손절선을 살짝 건드리고 갔기 때문에 매수를 아마 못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좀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었죠. 그 다음에는 요것들은 1, 2% 정도를 수익을 낼 수 있는 충분한 그림이 나왔습니다. 시간도 충분하고요. 그 다음 나머지 이제 이거는 두 개를 한번 더 검증을 해 볼게요. 자, 얼마나 로직이 괜찮은지 아닌지. 자, 이거 다른 데 가면은 다 돈 주고 해야 됩니다. 그냥 오전에 가입하시고 쓰시면 되니까 10분.kr 숫자로 10분.kr 오셔가지고 10분.kr입니다. 여기 오셔가지고 가입하시고 문의글 남겨주시면은 상담하는 게 있습니다. 상담란이 있기 때문에 거기 와서 문의를 주시면은 여기 텔레그램이나 또는 앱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여러가지 안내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자, 필룩스도 지금은 한참 떨어졌지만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평화산업 요거는 검증만 해보겠습니다. 평화산업도 지금 살짝 빠졌는데 근데 이것도 수익 낼 구간이 충분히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1차 매수가가 1317원, 그 다음에 2차 매수가가 1304원. 죄송합니다. 평화산업 이거네요. 어쩐지 안 나오더라. 자, 1차 매수가가 2723원, 그 다음에 2차 2723원, 자, 손절가는 한 이쯤이죠. 손절가 오지 않았죠. 자, 요 간격이 요 간격하고 똑같습니다. 거의 1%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2668원. 우와, 딱 맞췄네요. 그죠? 자, 2분에 시작했습니다. 2분. 여기 1분, 2분 여기죠. 여기가 2분이죠. 여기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도 있었고, 이것도 충분히 2, 3%는 충분히 수익 내겠죠. 자, 2분부터 최고가까지 6.47%. 이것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시간도 널널하고요. 시간이 한 1, 2분이면 충분하잖아요. 그죠? 자, 6.47% 수익. 그 뒤에 나온다고 무조건 좋지 않은 건 아닌데, 통상 우리가 오전에 딱 시작할 때 힘이 있을 때 매수 매도하는 것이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짧게 치더라도 수익 낼 수 있는 가망성이 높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손만 조금만 빠르다면, 아니면은 뭐 스탑 로스나 이런 것을 이용해서 하신다면은 뭐 거의 자연빵이죠, 자연빵. 그리고 자동 매매를 저희가 만들다가 중간에 지금 그만뒀는데 조금 있으면 다시 만들 겁니다. 뭐 그게 어려운 것은 아니고, 아니면은 증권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제작 의뢰를 해서 뭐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검증만 하시고 연습만 좀 해두시면은 나중에는 우리가 직접 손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 보증 그 돈만 넣어 두시면은 거기서 알아서 그 금액에 의해서 자동으로 운영되게끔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이게 수익률이 좋고 그 다음에 확률이 굉장히 높지만 그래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연습을 하셔야 되니까 꼭 보시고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입에 침이 바르도록 노력했죠. 말씀드렸고. 자, 평화산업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평화산업은 수익이 났죠. 서울전자통신 평화산업. 평화산업이 6.47%네요. 서울전자통신 제가 거꾸로 했네요. 거꾸로. 서울전자통신은 조금 감이 안 좋죠. 위에서 떨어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손절가가 1291원. 손절가가 여기죠. 1291원. 그 다음에 1304원. 그 다음에 1317원. 자, 2분에 나왔죠. 2분에 1분, 2분, 2분, 2분이 여기 시작이 2분이네요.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보여주고 1, 2, 3, 4. 이거는 뭐 수익을 냈다라고도 볼 수 없고 안 냈다라고도 볼 수 없겠습니다. 좀 많이 기다려 가지고 매수 타이밍이 좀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한 3, 4분 기다려야 되니까 요거는 그냥 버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매수 안함 또는 매수를 했으면은 손절이죠. 자, 이렇게 오늘도 오늘의 단타 종목 한번 살펴봤습니다. 수익이 괜찮죠? 수익률도 좋고 확률도 높고 괜찮습니다. 종목들이. 그리고 이 종목들은 현재 이 로직은 굉장히 좋은 게 향후에 떨어질 수 있는 것도 있지만은 한 방에 팡팡팡 치고 일주일이나 한 달 사이에 50% 100% 올라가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꼭 유심히 지켜보시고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두시면 여러분들 하시는데 공부도 되고 수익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